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임금 근로 일자리 동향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숫자로만 보면요. 십일만 개 넘게 늘었다. 어, 괜찮네. 할 수 있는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한 세대에게는 기회가, 다른 세대에게는 위기가 찾아온 뭐랄까 두 개의 대한민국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기자님, 먼저 전체적인 숫자부터 짚어보죠. 이 분기 일자리가 일 년 전보다 십일만 천 개 늘었다고 하는데 이 숫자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냥 늘었구나 하고 넘어가기에는 뭔가 좀 미묘한 느낌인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지난 일 분기 증가폭이 워낙 역대 최소였잖아요. 일만 오천 개. 그거보다는 당연히 나아졌죠. 하지만 통계 작성을 시작한 이천십팔 년 이래로 보면 음, 두 번째로 낮은 증가폭입니다.
아, 두 번째로요?
네, 불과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칠십오만 개 넘게 폭발적으로 늘었던 것과 비교하면 지금은 거의 정체 상태에 가깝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칠십오만 개와 십일만 개라니, 와, 정말 엄청난 차이네요. 그럼 이 부진의 진원지는 어딘가요? 특히 타격이 큰 산업 분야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건설업과 제조업입니다. 이 두 기둥 산업이 지금 함께 흔들리고 있어요. 건설업 일자리는 무려 십사만 천 개나 줄었는데 이게 벌써 칠 분기 연속 감소세입니다.
칠 분기 연속이요?
네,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거죠. 제조업하고 또 정보통신업 일자리도 각각 일만 개 이상씩 사라졌습니다.
건설업이 칠 분기 연속 하락세라는 건 정말 심각하게 들리네요. 단순히 경기가 안 좋다는 걸 넘어서 이건 좀 구조적인 문제로 봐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높은 금리 때문에 신규 프로젝트들이 멈춰서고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은 영향이 어, 직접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현장 노동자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설계, 자재, 운송, 이 관련 산업 전체에 미치는 파급력이 엄청납니다.
그렇군요. 반면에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장을 이끌어가는 분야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보건, 사회복지업 분야에서 무려 십삼만 사천 개의 일자리가 늘었습니다.
십삼만 사천 개요?
네. 사실상 이 분야 하나가 전체 일자리 증가분을 다 떠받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전문 과학기술이나 운수업도 선방했고요. 아, 그리고 지난 분기에 처음으로 감소했던 도소매업과 숙박 음식업이 다시 소폭이나마 증가세로 돌아선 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이 이야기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바로 연령별 통계인데요. 세대 간의 희비가 극명하게 갈렸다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육십 대 이상 일자리는요, 이십삼만 오천 개가 늘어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와, 이십삼만 오천 개요?
네.
반면에 사회에 막 진입하는 이십 대 이하 일자리는 십삼만 오천 개, 그리고 우리 경제의 허리라고 불리는 사십 대 일자리는 팔만 개가 급감했습니다.
잠깐만요, 기자님. 육십 대 이상은 이십삼만 개 넘게 늘었는데 이십 대와 사십 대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일자리가 사라졌다는 거잖아요. 이건 단순한 격차를 넘어서는 수준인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두 가지 현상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보건, 사회복지 분야는 주로 고령층 인구가 많이 진입하는 곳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우리 사회의 고령화와 맞물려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일자리가 급감한 건설, 제조업, 정보통신업은 청년층이 많이 종사하던 분야입니다.
아, 그러니까 고령층에게 유리한 산업은 성장하고 청년층이 기회를 찾던 산업은 위축되면서 이런 극단적인 결과가 나타난 거군요. 이건 단순히 숫자의 증감을 넘어서 우리 경제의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겠네요.
맞습니다. 일자리의 양뿐만 아니라 질과 구조가 세대별로 다르게 재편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어떤 세대는 기회를 얻고 어떤 세대는 기회를 잃는 이 구조적인 변화가 앞으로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깊이 생각해봐야 할 시점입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